근데 방시긴 하잖아요.
난 알고 있었는데, 응, 난 알고 있었는데.
나도 몰랐는데
뭐요?
10월 26일 날 누가 와요.
네,
그 얘기는
거기에는 방시혁이도 참여가 돼 있어요, 명단에.
네, 네.
그 방시혁이도 내가 삐삐를 보니까 이걸 조용히 하고 거기에 직접 뉴진스 멤버 중 한 명이라도 데리고 와서 ESG 경영이나 토론 한 번만 해주세요.
저 너무 다, 네,
상대방 비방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.
어, 하이브 얘기하지 말고.
네, 네,
절대 그 이야기를 하셔서는 안 돼요. 그 자리만큼.
네, 네,
왜 그러냐면은, 제가 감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좀 뭐 우리나라 여야 국회의원들도 있고 거기에 4명밖에 해외 사람들 4명 투자자들 있죠.
네,
4명이 오는데 결국은 그 사람들이 핵심이에요.
네,
그러니까 당이 그 사람들을 만나서 꼭 그 자리에 참석하고 싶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 명단에 들어가 있어요. 일보 그 집안인 모양인데 방시혁이가 먼 집안.
아,
거기에서 추천을 해줬어요.
나는 알고 있었는데, 응,
아, 근데 방시긴 하잖아요.
나도 몰랐는데 딱 그러더라고.
난 알고 있었는데.
먼 친척 관계인데 그 또 일보 회장한테까지 물어봤어요.
네.
방시혁이하고 어떻게 되냐고 그랬더니 먼 친척 관계라서 자기가 추천했는데 이야기까지 해요. 근데 그거는 큰 문제가 되지가 않아요.
음,
존이 포기하면은 존이 적당됐다 그러면은 당은 절대 못 와요.
음,
핵심적인 사람이 한 사람 있어요, 거기에.
음,
그러니까 만약에 그걸 하신다 그러면 정말 상대방 비방을 하셔서는 안 돼요.
음, 음,
그 자리만큼. 그러니까 그냥 거기에 미리서 뭐 좀 발표할 내용들을 전부 다 해서 만들어 드릴 거예요.
음,
그러면 거기에서 그냥 그 발표대로 발표만 하시면 그 다음은 매체에서 알아서 잘해요.
음,
누가 만에 나가는 못 나가서 또 놔둘 거 아니에요.
음. 그 준비 누가 해주세요?
제 후배가 해요.
아,
그러니까 제가 가끔 가다가 이용을 해요. 제가 이용을 안 하는데 뭐 할 수는 없는 거죠. 모르면 몰랐는 거고.
근데 우리 생각보다 처음 얘기했는데 얘기잖아.
음,
준비 많이 해놨어.
네,
그리고 이런 것들이 한 번에 이루어진 게 아니야. 2개월 동안 정말 머리 싸매고,
음,
거의 날마다 왔어요, 이렇게.
어, 왜 회의한다고 준비했어.
하루도 안 빠지고.
아무도 이걸 들으면 안 되니까, 안
음, 음,
그러니까 제가 밖에서 이 만나는 내용을
되니까.
음,
전혀 모르고 둘이서만 여기에서 얘기하고 끝내고 가고.
그냥 인터넷 매체에서만 가지고 이야기가 아까운 이 기사와 이야기이기 때문에 결국은 메이저급들이 다시 방시혁을 줄게. 그걸 만드는 역할만 하는 거지. 방시혁이가 모든 언론을 다 잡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요.
맞아요.
잡고 있는 상황에서 그래서 아마 방시혁 쪽을 많이 옹호를 많이 해줄 거예요. 그럴 텐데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그 전 회장을 꼭 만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
음, 음. 그 회장님은 존? 그분은 무슨, 에, 아, 그 리스트에 있으신 분.
내가 보내줬잖아요. 그 대부분 온 거예요.
그 모임은 어떤 이유로 만들어진 거예요?
여기는 우리 한국 ESG 경영에 대한 투자자들이 모임이에요.
아, 음,
그래서 우리가 경영 가면 깨끗한 경영을 해야 되잖아요.
네,
음?
예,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었고요. 또
그런 건 뭡니까?
네,
그 속마음 내용들을 많이 알고 있는데 자기가 먼저 즉흥적으로 뱉지 말고 조금만 감추고 가면은 무조건 이길 수 있는데 제가 몇 번 이야기하죠.
네,
좀 잘 시켜라.
네. 이길 수 있다는 건 누구, 어떤 의도로?
애들도 데리고 오고.
애들도 데리고 오고 결국은
아, 그러니까 방시혁을 움직일 수 있다?
굴복하게 만드는 건 그 뒷그림은 이제 짜여져야 되는 거예요, 사실은.
네,
그러니까 제가 심지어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 내가 그냥 경영권에 뭐 기스가 안 나게끔 방시혁이 다시 재투자하게끔 하지 뭐. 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
네.
받을지 안 받을지는 모르겠지만, 모르시겠지만 다시 재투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드리면 되지 않느냐.
그쵸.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죠.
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, 사실은. 근데 제가 왜 그러냐, 그걸 이끌어내려면은 너무 많은 거를 공격을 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폄하시키고 폄하하고 그러면 조금은 옆 사이드에서 결국은 일을 만드는 건 본인 스스로가 만드는데 사이드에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모든 게 다.
근데,
본인도 아티스트들이 커가는데 본인이 키우지만 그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큰 거 아니에요.
네, 네, 회장님, 근데 궁금한 게, 방시혁이 꼭 저희한테 다시 재투자를 할 이유는 없잖아요.
그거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안 하는데 결국은 꺾는 방법은 그런 식으로 꺾어버리는 거예요.
그러니까 남들 보기에 재투자를 하게 되면 그게 꺾는 걸로 보일 수 있다?
꺾는 걸로도 볼 수가 있지만 본인 스스로가 더 커나갈 수 있는 기회를 거예요. 네, 결국은 봐보세요. 옛날 장치도 그렇고, 어? 꼭 적과의 동침을 하고 하는 이유가 뭐 때문에 하겠습니까?
음,
서로 간의 이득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.
음,
근데 꼭 그렇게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, 사실.
네.
그런 여러 가지 플랜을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
그러니까 여러 가지 플랜들이 하라라는 거예요.
예, 예,
한 거지.
예, 이렇게 계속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어쨌든.
다시는 안 해요.
예. 예.
그래서 나름대로 정말 2, 3개월 동안 고민하고 일 많이 받았어요. 그것만 믿어주시면 돼요.